종단 포교부에서 심인당 순례 인증수첩 보급을 안내드립니다. 종조 회당 대종사님께서 죽비를 울리며 진각의 종문을 여신 후 심인의 전당 심인당은 이 땅 곳곳에서 삼밀관행과 육행실천으로 일상생활 속에서 참 부처가 되는 법을 뜨겁게 전해왔습니다. 이제 여러분께 심인당 순례 인증수첩과 함께 그 공덕의 열기 가득한 전국 심인당을 순례하며 진정한 진각행자가 될 수 있는 또 하나의 새로운 인연을 선사합니다. 심인당 순례 인증 프로그램으로 늘 우리 곁에 있는 심인당을 직접 찾아다니며 그 의미와 은혜를 느껴봅니다. 그리고 수첩의 심인당 마다의 인장을 찍고 새로운 서원과 마음가짐, 추억도 새겨봅니다. 또한 수첩을 이용해 순례 코스를 만들고 혼자 또는 도반과의 동행으로 완주하여 진정한 진각행자로 성장합니다. 심인을 찾는 여정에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